자, 우리 말씀의 제목 한 번 더 선포하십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자, 주님은요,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나사로의 부활 소식은 마을에서 마을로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나사로를 보기 위해 베다니 마을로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구 절 말씀이요. 시작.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나사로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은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사람은 많은 것들이 불가능하지만 전능하신 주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전능하신 주님이 메시아로서 능력을 행사했는데도 대적자들은 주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실 영원한 구원자이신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그 결과 나사로까지 죽이려 했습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십 절 말씀이요. 시작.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더라. 이 당시 대제사장들은요, 부활을 부인하는 사두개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은 분명한데 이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교리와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죽이려고 모의한 것입니다. 자, 사람 자체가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사람의 생각과 주장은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내가 며칠 전에 옳다고 생각한 것들이 며칠 후 지나가 보면 그것이 옳지 않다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며칠 전에 이것이 마음에 들어서 물건을 샀는데 그것이 며칠 지나보면 아, 내가 물건을 잘못 샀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오늘 옳다 생각한 것이 내일 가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주장이 진리와 충돌하면 내 생각과 주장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은 자신의 권력으로 진리의 증거를 아예 제거하려 했습니다. 다시 살아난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애당초 진리가 무엇인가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몸이 썩어가는 상태에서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보고도 자신들이 주장했던 교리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진리를 따르고 싶다면 진리 앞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주장을 더 이상 고집하지 말아야 합니다. 진리 앞에서는 나 자신의 신념을 내려놓고 그 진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자가 현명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진리와 싸워서 끝내 승리할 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주님은요, 마리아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그 다음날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다. 자, 우리 십이 절 말씀이요. 시작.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주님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은 자신이 죽을 때가 다가왔다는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자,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한다는 뜻이고 동시에 자신의 큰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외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는요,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이제 오셨으니 이스라엘을 회복시켜달라는 간절한 요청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크게 환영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자, 우리 십사 절이요. 시작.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타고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가시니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주님이 나귀 새끼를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요, 위풍당당한 정복자의 모습이 아닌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을 뜻합니다.
또한 이것은요, 몇백 년 전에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했던 모습과 똑같습니다. 자, 우리 스가랴 구 장 구 절 보십니다. 시작. 시온에 딸아 거기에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주님이 머물렀던 베다니 마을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매우 가까운 거리입니다. 불과 이, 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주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은 바로 스가랴 선지자 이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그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 십육 절 말씀이요. 시작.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주님이 유월절에 맞추어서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은 바로 주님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죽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자들도 처음에는 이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훗날 부활하신 주님이 성경을 풀으신 이후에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모든 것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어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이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제자들은 성령을 통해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더욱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실 영원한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자, 과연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것은요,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모든 사람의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과연 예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요, 여러분 구원의 문제와 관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예수님에 대해 바르게 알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반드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으로 구주로 영접하면 이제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또 영적 세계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지식으로는 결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한 사람의 지성으로도 결코 여러분 영적인 세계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대학 나온 많은 신뢰를 갖춘 박사도 여러분 성경 말씀 보면 이해를 하지 못하는, 못하는데 이해가 안 된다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초등학교도 안 나온 그 할머니, 시골 할머니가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여러분 믿고 또 영적인 세계로 잘 이해하십니다. 육신의 세계와 이 영적인 세계는요, 여러분 서로 차원이 달라요. 서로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세계로 여러분 영적인 세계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는요, 오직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이요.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육에 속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여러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여러분 오직 여러분 영적인 것을 분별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 영적 세계를 우리가 분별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세계는 실제로 존재해요. 그래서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면 사람의 지성으로, 사람의 어떤 이성으로 도저히 알 수 없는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있으면 여러분 영적 세계를 우리가 분별하고 알 수 있어요. 성경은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광경을 보았던 사람들이 계속 증언했습니다. 십칠 절이요. 시작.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라라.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요, 유대인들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이 소식은요, 더욱 많이 퍼지게 되었고, 사람들의 대화의 소재는 온통 다시 살아난 나사로, 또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싶어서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모습에 대해 바리새인들은 몹시 여러분 마음이 불편했어요. 자, 십구 절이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자, 바리새인들 이 말은요, 사실 예수님을 조롱한 거예요. 하, 저봐 저봐 사람들이 모두 예수한테 미쳐가고 있구만. 이와 같은 마음에서 내뱉은 것입니다. 그런데 무심코 내뱉은 이 조롱스럽게 이 말 속에 여러분 놀라운 예언이 담겨져 있어요. 바리새인의 이 말은 여러분 결국 여러분 성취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했던 사람 중에 예수님처럼 세계 역사에 큰 영향을 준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시다, 구원자다, 메시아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그냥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인가? 아니 자신이 하나님 하는데 미친 사람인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이신가? 우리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존재했던 사람 중에 예수님처럼 여러분 세계 역사에 큰 영향을 준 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고 교회가 부흥했던 그 모든 나라들이 여러분 보면은 다 부흥하고 다 잘 삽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구원자이시고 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진정한 소망이신 것을 여러분 증명하는 거예요. 자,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 중에는요, 유대교에서 개종한 이방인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싶어서 제자인 빌립에게 부탁했습니다. 이에, 이에 빌립이 예수님의 뜻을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이십삼 절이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자, 지금 주님은요, 며칠 뒤에 이제 감당하게 될 십자가 사역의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을 만나기보다 당신의 십자가 사역과 이 구원, 십자가 사역과 구원의 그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주님이 말씀하신 영광, 영광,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영광은요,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영광을 얻을 때, 영광을 얻을 때라는 것은요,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이 전체의 과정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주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주님은 십자가 고난을 영광으로 해석했습니다. 영광, 영광. 비록 주님은 고난을 당하시지만 주님의 고난을 통해 세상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큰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영광으로 해석하심으로써 귀한 교훈을 남겨주셨습니다. 나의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는 과정이라면 그 고난은 저주가 아니라 여러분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왜 여러분 많이 힘들죠? 물론 고난 자체가, 그 어려움이 우리를 여러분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더, 더, 더 힘들게 하는 것은 뭐냐? 그 고난의 의미, 고난의 해석이 안 됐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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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더 힘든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의 고난 속에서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여러분 고난 가운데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고난은 여러분 해석이 돼야 승리하는 거예요. 물론 상황과 환경이 바뀌어서 그 어려운 상황이 어려운 환경이 바뀌어서 좋게 되기도 하지만 그 환경이 똑같을지라도 그 고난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여러분 그 고난 가운데 여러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승리는요, 바른 해석에 달려 있습니다. 바른 해석. 자, 주님은요 이 땅에 존재하는 자연 법칙을 통해서 자신이 죽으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자, 우리 이십사 절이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추수의 풍성함은요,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보편적인 진리예요. 이 말씀에서요, 하나님의 밀은 무엇을 뜻할까요? 예수님 자신을 뜻합니다. 그래서요, 주님은 추수의 비결을 통해 구원을 설명하신 거예요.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무수히 많은 밀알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것과 같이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죽지 않으시면 우리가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은 주님이 썩어져가는 하늘의 밀알이 되어 희생하신 결과입니다. 풍성한 추수의 비결은요, 땅에 떨어져 죽은 하늘의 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의 땅에 떨어져 죽은 하늘의 밀이 있었기 때문에 풍성한 추수를 여러분 수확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꺼이 땅에 떨어져 죽는 그 희생이 있었기에 또 다른 생명을 얻는 추수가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또 다른 생명을 구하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계획은요, 바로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하나님의 그 풍성한 구원 계획은 바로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바로 우리의, 바로 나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는 여러분 그런 놀라운 여러분 결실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주님의 이 말씀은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이십오 절이요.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죠?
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요, 자신의 욕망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는 자를 뜻합니다. 반면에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요, 주님을 위해서라면 자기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는 자를 뜻합니다. 이것은요, 주님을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모실 때 가능합니다. 주님은요, 영원한 생명과 관련된 귀한 교훈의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삶의 최우선으로 두는 자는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지만 반대로 주님을 위해 자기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는 자는요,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육체의 욕망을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사는 것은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은요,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 앞에 한번 직면해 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이요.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요, 크게 보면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인가 아니면 영을 따르는 자인가. 육신을 따르며 사는가, 영을 따르며 사는가. 육신을 따르는 삶은요, 죄의 본성의 지배를 받아요. 그러나 영을 따르는 삶, 성령을 따르는 삶은요, 성령의 지배를 받습니다. 성경은요, 죄의 본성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생각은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망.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생각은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죄의 본성을 따르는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욕심과 영의 소원 사이에서 갈등하며 수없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것을 그냥 방치하지 말고 성령을 따라 살기를 더욱 간절히 소망하셔야 됩니다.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따라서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 자, 이십육 절 말씀이요. 주님 말씀이 이어집니다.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주님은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잘 따르는 것이 주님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의 관심은요, 주님을 잘 따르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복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귀하게 보시는 복된 길이 뭐냐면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잘 섬기는 거예요. 주님을 잘 따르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 여러분 복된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가장 큰 방해꾼이요, 육체의 욕망입니다. 육체의 욕망. 이 세상에는요, 자신의 욕망을 위해, 자신의 욕망 때문에 주님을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신의 욕망 때문에 주님을 포기해요. 그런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반대로 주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소중한 것이라 기꺼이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욕망을 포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고 말씀해요. 갈라디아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사람이 자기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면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반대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았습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러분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받은 영원한 생명이 완성될 것입니다. 때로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사이에서 마음의 갈등이 생길지라도 성령께서 이끄시는 생명과 평안의 길을 따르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영생의 길로 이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